어, 함께 형제된 교회를 이렇게 섬기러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마음과 건강을 주시고 여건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. 힘과 평강, 보람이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한 시간 시간 시간마다 주님이 함께해 주시옵소서. 우리의 섬김 가운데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어, 조그만 섬김이지만 또 그곳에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어르신들이 기쁘고 위로가 되는 시간으로 우리 주님 삼아 주옵소서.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보라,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.
이야기를 합니다. 우리에게 그 십자가의 은혜를 알게 하시고 를 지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우리가 할 수 있는 섬김으로 하나님 이곳에
반갑습니다. 좋아 보입니까? 아, 하나님의 손과 발에 대해서 섬기는 거니까 아, 자부심 가지셔도 좋고요. 어쨌든 어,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렇게 큰 도움 되니까 아, 이렇게 여기저기서 또 서는 섬김들이 여러분에게도 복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 천만 저 의자 다 들고 밖으로. 저기 의자 하나씩 들고 밖으로.
우리 그 하나, 둘, 셋, 넷.
발바닥에 물리치료 좀 받고 가십시오. 안 바꾸면.
그래서 실망한 얼굴이었구나.
아, 저기 어디?
일단 구도 자체가
음.
성의껏 성의껏
어, 방문해 주셔서 섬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제가 작년에 하고 가신 일들을 틈틈이 하려고도 해보니까 사실 엄두도 안 나고 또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하니까 큰 이제 도움이 됐거든요. 고맙습니다.
어, 목사님, 목사님 기도 한번 해주시고 오늘
보고 싶고 정그랬던 우리 성도님들 보내주셔서 우리 은광교회와 상수마을을 섬길 수 있도록 복 주시니 감사합니다. 섬김과 사역 위에 하나님을 좋은 것들로 충만하게 채우셔서 모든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하셨다고 간증하고 고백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.
시작.